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여호수아 목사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얼굴을 보니 아주 기쁩니다. 17장 11절 말씀 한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예배하도록 인도하셔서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레위기 말씀을 통해서 또 한 주간 동안 저희들이 삶의 현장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깨우쳐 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받아주시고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처음 찬송을 불렀을 때 부담스러운 가사가 있었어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보통 피라는 말은 아주 조심스럽고 부담스러운 말인데 교회에서는 박수, 손뼉을 치면서 신나게 부르지 않습니까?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그도 그럴 것이 우리의 신앙과 교회의 기초가 피에 있기 때문입니다. 밖에서는 피가 부담스러운 말임에 분명한데 교회 안에서는 피처럼 은혜롭고 다정하고 신나고 그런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피의 신성함이라고 부릅니다. 신성이란 함부로 가까이 할 수 없는 고결하고 거룩함이라는 뜻입니다. 영어로는 divinity라고 번역하기도 하죠. 그러면 그 피의 신성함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첫째, 혼합주의를 경계하라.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해서 아론과 그 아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소나 어린 양이나 염소를 제사 지내거나 먹기 위해서 잡을 수 있습니다. 그때 그들은 먼저 그 짐승을 회막문으로 끌고 가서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심각한 벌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살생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들은 하나님께 먼저 드리고 나서 먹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런 법규를 주신 것입니까? 7절을 한번 같이 읽읍시다. 7절 시작. 그들은 전에 음란하게 섬기던 숫염소에게 다시 제사하지 말 것이니라. 이는 그들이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그들이 짐승을 잡을 때 반드시 먼저 하나님께 바쳐야 하는 목적은 전에 음란하게 섬겼던 숫염소에게 다시 제사하지 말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음란하다는 말은 길을 잃었다는 뜻인데 비유적으로는 아내가 남편에게 신실하지 못한 것을 말합니다. 은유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그 하나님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한 모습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우상을 섬긴 일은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한 행위였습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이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섬기는 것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여호와께서 왜 이 시점에서 이런 말씀을 하실까요? 그들은 여호와를 섬기면서 우상을 섬길 유혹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주위 사람과 비교하면서 그들보다도 더 잘 살고 잘 먹고 싶은 욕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가나안에 곧 들어가서 정착합니다. 그들은 그 사람들보다 더 성공하고 출세하기를 바랐습니다. 그러면 그들은 하나님뿐만 아니라 그 지역의 우상에게도 보험을 둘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속죄일 제2에서 죄의 제거용으로 사용한 속죄 염소를 우상으로 대체할 수 있는 유혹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위험을 금지하십니다. 그들은 여호와 외에는 다른 어떤 신도 섬겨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실 역사 속에서 이 규례는 광야 여정 기간처럼 누구나 성소를 가까이 두고 살았을 때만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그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고 나면 모든 토사를 성막으로 제한할 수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거리가 있었기 때문이죠. 성소로부터 멀리 떨어져 사는 사람은 어쩔 수 없이 양을 가지고 올 수 없기 때문에 채식주의자로 살아야 하는 그런 역설적인 문제를 만납니다. 따라서 여기서 중요한 점은 그 원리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께만 충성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은 이 말씀을, 이 원리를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가나안에 정착한 후에 그들은 가나안 신과 연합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제사하면서도 귀신에게도 제사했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 대한 예배와 바알 숭배에 대한 숭배 사이에서 양다리를 거쳤습니다. 한마디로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삶 속에서 종교 혼합주의에 빠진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원리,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라는 그 원리를 삶 속에서 순종하지 못하고 말았습니다. 이 원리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며 사는 우리에게도 유혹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세상과 비교하며 그들보다 더 잘 살고 싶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성공하고 출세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물론 그 소원 자체가 잘못은 결코 아닙니다. 무엇이 문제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도 다른 어떤 것을 의지하는 그 방법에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는 하나님도 의지하면서 다른 것도 의지하는 혼합주의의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만일 우리가 부자로 살고 싶다고 해서 하나님보다도 돈을 더 섬긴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과 돈을 함께 섬길 수 없다라고 경고하셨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니라. 만일 어떤 사람이 세상에서 성공하겠다며 잡신을 섬긴다면 어떨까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이교 숭배에 참여하지 말라고 가르쳤습니다. 왜냐하면 이방 사람이 바치는 제물은 귀신에게 바치는 것이지 하나님께 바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귀신과 사귈 수 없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주님의 잔을 마시면서 귀신의 잔을 또 마셔서는 안 됩니다. 주님의 식탁에 참여하는 사람이 귀신의 식탁에 참여할 수는 없는 겁니다. 이런 삶을 주님께서는 몹시 화를 내시겠죠. 왜냐하면 그것은 혼합주의이기 때문입니다. 양다리 걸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돈과 바울 사도가 말한 귀신 숭배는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물질 숭배와 귀신 신앙은 겉모습만 바꾼 겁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에게 전적으로 헌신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우리는 물질적 풍요를 그리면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 것에 양다리를 걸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내 안에 무의식 중에 스며든 비성경적 세계관과 싸우지 않으면 안 됩니다. 비성경적 세계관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성경의 권위를 무시하고 자기 생각이나 세상 풍조를 앞세우는 겁니다. 고수레라는 말이 있어요. 산이나 들에서 음식을 먹을 때 귀신에게 먼저 바친다라는 의미로 음식물을 조금 떼서 던지면서 하는 말이죠. 곡식의 신인 고씨에게 잘 보여 풍년을 기대하는 마음에서 고수레가 유래했다는 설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자가용을 새로 사면 술을 부어놓고 절을 합니다. 또는 뭐 이상한 것을 실에 감아다가 뒤에다 싣고 다니기도 하지요. 믿음으로 살지 않은 사람이 사실 이런 행위를 하는 것도 별로인데, 만일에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이런 유사 행위를 한다면 어떨까요? 문화니 세상 풍조라는 말로 우리 안에 스며든 비성경적 세계관의 전형이라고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물질적 풍요와 안전은 잡신이 주는 것이 아니고 무엇이 줍니까? 그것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산이나 들에서 음식을 먹을 때는 물론이고 새 차를 살 때도 또는 새 집에 들어가든지 하여튼 뭐 무슨 일을 하든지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면 됩니다. 우리가 삶 속에서 하나님께 먼저 예배하면 다른 헛된 신을 섬길 이유가 없습니다. 종교 혼합주의에 빠지지 않는 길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주일 첫날에 가장 먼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죠. 주일은 무엇입니까? 한 주의 첫날입니다. 여기에 주일 예배의 중요성이 있는 것이죠. 누구든지 주일 예배를 먼저 섬기면 어떤 혼합주의, 어떤 잡신의 유혹으로부터 결코 빠지지 않습니다. 그들이 지켜야 할 두 번째 규례는 무엇입니까? 8절과 9절입니다. 너는 그들에게 이르라. 이스라엘 집 사람이나 혹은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 번제나 제물을 드리되 회막 문으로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리지 아니하면 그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들이 지켜야 할 두 번째 규례는 번제나 제물을 회막 문으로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리는 겁니다. 여기는 무슨 뜻이 있습니까? 귀신에게 제물을 바치지 말라는 뜻입니다. 예배의 통일성을 깨뜨리지 말라는 뜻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성막 밖에서 제물을 드리면 무슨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거기까지 제사장이 일일이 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비슷한 사람이 제물을 드릴 수 있겠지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정하신 제사장만이 제사를 드릴 수 있다는 그 규정, 예배의 통일성을 깨뜨리게 됩니다. 정통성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습니까? 우리는 성경에서 가르치는 대로 하나님께 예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한 방법과 장소가 아닌 다른 방법과 다른 방법으로 예배해서는 심각한 문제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죠. 현대인은 삶의 다양성이나 편리성 때문에 예배의 다양성과 편리성을 주장합니다. 일정 부분은 우리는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다변화된 산업사회, 아니 다변화된 아주 제4차 혁명의 시대에서는 그럴 수밖에 없겠지요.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레위기에서 가르치는 예배의 원리입니다. 원리 자체를 무시하면 안 됩니다. 이 원리대로 예배하려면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원리를 가르치는 성경을 바르게 알아야겠지요. 안타깝게도 믿음의 사람조차 말씀을 바르게 알려는 관심이 부족합니다. 성경에 관해 말은 많이 하지만 실상 그 뜻을 바르게 깨닫고 실천하려는 노력은 부족합니다. 자기 나름으로 살기 위해서 또는 자기 주장을 합리화하기 위해 성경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표적인 게 이단이라고 우리는 표현합니다.
어떤 이단은 처음부터 끝까지 성경을 이용해서 자기 주장을 펼칩니다. 어떤 은사주의자도 성경대로 예배한다고 늘 주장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말하는 성경은 자기 입맛대로 각색한 성경이지 역사성과 정통성의 뿌리를 내린 바른 해석과 적용은 아닙니다. 교회사에서 중심 사상으로 흘러온 정통성도 역사성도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자기의 헛된 주장에 불과한 겁니다. 우리는 성경에 근거해야 합니다. 바른 가르침에 근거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기독교의 정통성과 역사성이라는 그 큰 틀을 벗어나서는 안 됩니다. 예배는 무엇입니까? 성경에 근거해야 하고 기독교의 정통성과 역사성 안에서 예배할 때 그것이야말로 바른 예배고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예배입니다. 둘째, 속죄 은혜를 체험하라. 당시 공동체 구성원은 누구든지 무슨 피든지 먹으면 하나님께로부터 심각한 벌을 받았습니다. 어떤 사람은 피를 완전히 빼지 않고 고기를 먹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피를 직접 마셨습니다. 피를 마시면 영적인 힘이 생기고 신비한 생명을 얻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은 피를 마시지 말아야 합니다. 왜 그렇게 합니까? 11절을 읽읍시다. <clears throat> 시작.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첫째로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기에 피를 마시면 안 됩니다. 피는 생명입니다. 따라서 피를 먹으면 생명을 먹는 겁니다. 피를 먹지 않으면 생명을 먹지 않는 것이죠. 그러므로 피를 먹지 말라는 말은 생명을 소중히 여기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고기를 먹도록 하셨습니다. 그런데 전제 조건이 무엇이었습니까? 피를 먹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즉 생명을 소중히 여기라는 뜻이었죠. 이 사상을 초대교회는 어떻게 적용했습니까? 유대인 출신은 레위기를 문자적으로 적용해서 피를 먹지 않았습니다. 반면 이방 사람은 피를 먹었습니다. 유대인 출신은 그런 이방인 출신을 영접할 수가 없습니다. 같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데도 불구하고 문화적 차이 때문에 그들은 서로에 대해서 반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이방 사람에게 피를 먹지 말라는 규정을 주었습니다. 그렇게 한 것은 생명 존중 사상보다는 다른 문화를 가지고 있는 동역자에 대한 배려를 하도록 함이었습니다. 오늘의 교회는 어떠합니까? 피를 먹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지 않는다. 모든 음식물은 깨끗하다라고 선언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교회는 피를 음식으로 봅니다. 사도 바울도 피를 먹는 것 자체를 잘못된 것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점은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모든 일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면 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무엇을 먹든지 무엇을 마시든지 생명을 존중히 여기는 마음으로 하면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피를 먹어서는 안 되는 두 번째 이유는 무엇입니까? 생명이 피에 있어서 피가 죄를 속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피를 속죄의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속죄, 즉 죄 용서는 하나님만이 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죄 용서를 피를 통해서 하셨습니다. 피를 통해 용서하신다는 말은 생명을 통해서 용서하신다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피가 생명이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피의 신학적 의미를 부여하셨습니다. 피 곧 생명을 통해 용서하신 이유는 죄의 삯은 죽음이기 때문입니다. 생명을 살리려면 생명의 희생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피인 생명 대신에 짐승의 생명인 그 피를 받으십니다. 짐승의 피가 이런 식으로 인간의 죄에 대해서 속죄하기 때문에 그 피는 신성합니다. 따라서 사람이 그 피를 마셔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에 대해 왜 속죄하십니까? 하나님은 그 백성을 거룩한 제사장 나라로 삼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제사장 나라가 되려면 성결해야 합니다. 성결의 핵심은 속죄에 있습니다. 속죄는 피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속죄를 받으면, 피를 통해서 속죄를 받으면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 백성이 됩니다. 그 시대를 섬기는 성경 선생이요 목자로 살기 위해서, 그렇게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피를 통해서, 생명을 통해서 속죄 사역을 이루신 것입니다. 이 속죄 사역이 오늘 우리에게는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첫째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뿌리심으로써 이루어집니다. 짐승의 피는 예수님 피의 그림자입니다. 속죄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피를 보시고 우리에게 베푸신 일방적 은혜입니다. 히브리서는 말씀합니다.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도 없느니라. 둘째로 속죄를 누리는 길은 예수님의 피를 마시는 데 있습니다. 역설입니다. 구약에서는 피를 마시면 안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신약시대에 오셔서 피를 마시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라. 여기서 마신다는 말은 믿는다라는 뜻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쏟으신 그 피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습니다. 마지막 날 다시 살아납니다. 그런데 당시 어떤 사람들은 이 말씀은 어렵도다 라면서 수군거렸습니다. 그들은 그 말씀이 걸림이 되어 예수님을 떠나버렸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에게 묻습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표로 대답합니다. 주님, 영생의 말씀이 주님께 계시는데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겠습니까? 우리는 주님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인 줄 믿고 알았습니다. 우리는 속죄 은혜를 어떻게 확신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말씀, 즉 성경을 믿음으로 압니다. 안타깝게도 어떤 사람은 성경보다 자기 체험을 더 앞세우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제게 말했습니다. 난 환상 중에 예수님을 자주 만나요. 난 예수님의 음성을 직접 들어요. 저는 그랬습니다. 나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맨날 만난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네가 나를 믿으면 내가 너 안에, 내가 너 안에. 예수님은 우리 속에 언제나 살아계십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상황에 따라서 직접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각 사람에게 매번 직접 말씀하신다면 무엇 때문에 성경을 기록했겠습니까? 한 사람이 신앙이라는 이름 안에서 그냥 막 자라는 것보다도 품격 있고 건강한 신앙인 교회 공동체로 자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얼마나 중요합니까? 따라서 우리는 먼저 성경을 바르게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피의 신성함을 깨닫고 속죄 은총을 체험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시니 바로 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영원토록 간직하며 누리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오직 믿음으로 그 대속의 은혜를 증언하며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또한 그것을 성만찬 때 떡을 떼고 또 포도주를 마시면서 좀 더 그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것이죠. 당시 백성이 먹기 위해서 짐승을 사냥했다면 어떻게 합니까? 그 피를 땅으로 흘리고 그 피를 흙으로 덮어야 합니다. 그것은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겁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광야에서 헛된 신을 섬길 유혹을 미리 차단하는 것이겠죠. 뿐만 아니라 모든 생물은 그 피가 생명임을 되새깁니다.
만일 죽은 고기를 먹었으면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어서 부정을 없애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언제나 깨끗해야 하는 것이겠죠. 거룩한 제사장 백성, 성경 선생과 목자의 힘은 바로 깨끗함에서 오기 때문이겠죠. 우리의 믿음과 교회 안에서 피의 신성함이 어떠합니까? 짐승의 피는 예수님 피의 그림자입니다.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피가 내 믿음과 교회의 뿌리입니다. 그 피를 믿는 사람은 혼합주의를 경계할 수 있고 속죄 은혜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은혜 안에서 건강하고 품격 있는 교회 공동체로서 또한 이 시대를 섬기는 성경 선생과 목자로 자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시고 그 피를 먹고 마시도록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피가 내 믿음과 교회의 뿌리임을 믿습니다. 그 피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시대의 혼합주의를 경계하고 속죄 은총을 누리며 그 은혜를 증거하는 삶을 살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건강하고 품격 있고 또한 이 시대를 섬길 수 있는 성경 선생의 목자로 자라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